안녕하세요. Jesus Healing Ministry의 여캘빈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사역과 믿는 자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난 1년을 참으로 열심히 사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벌써 한 해의 끝에 와서 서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때로 슬픈 일 또 기쁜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한 해의 끝자락에 섰을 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뒤를 돌아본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았나, 즉 열심히 살긴 살았는데 내 삶에 있어서 열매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항상 연말과 함께 떠올릴 수 있는 것이 또한 우리 인생의 종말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세상에서는 우리가 열심히 살면 그렇지 못한 삶을 산 사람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연 믿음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느냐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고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 살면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 마음의 만족이 있고 또 무엇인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게으르게 사는 삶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삶을 굉장히 칭찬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볼 때에 그냥 열심히 사는 삶이 세상에서 또 기독교 밖의 모든 종교에서 받아들이는 것처럼 과연 하나님도 그렇게 받아들이실까 하는 이 부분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로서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고 하면은 열심히 살기는 살았는데 그렇게 힘들게 산 삶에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다시 말씀드리면 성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힘과 그리고 땀을 쏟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한 세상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이 열심히 산 그 삶의 대가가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사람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며 저녁에 늦게 눕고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지 않기 위하여서는 믿음으로 사는 삶을 우리는 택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믿음을 따라서 행하지 않는 모든 삶은 죄라고 성경이 로마서 14장 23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이 믿음의 삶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제외하고 성도들의 삶을 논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성경적으로 봤을 때의 어불성설인 것이죠. 여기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그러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이 절대로 자신의 힘을 가지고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일에 그것이 가능했더라고 하면은 그냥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와 같이 율법으로 우리를 살도록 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즉 오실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고 자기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그리고 경건의 삶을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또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열매를 맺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그 자기의 영원한 소유를 삼을 수가 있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즉 믿음을 따라서 살지 않는 모든 삶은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종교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또 자기 자신을 불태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절 이하에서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육신은 연약하여서 율법의 요구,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그 수준까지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종교적으로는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세상에서는 칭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 여기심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의로, 즉 크레딧으로 인정을 받지 못하는 모든 삶은 전부 다 허무하고 허무하고 또 허무한 삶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가리켜서 삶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다시는 그러한 허무한 삶을 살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자기의 아들을 보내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셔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 죄가 없는 그분이, 죄 없이 태어나신 그분이 죄가 되셔서 스스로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지어진 그 죄의 저주를 주님께서 다 도말하시기 위하여서 스스로 올라가셔서 의이신 그분이 바로 죄가 되셔가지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혜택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하나님의 그 의를 믿기만 하면은, 얼마나 참 놀라운 선언입니까? 믿기만 하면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로 여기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은 것은 그가 할례를 받기 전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만일에 할례를 받은 후에 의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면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이제는 더 이상 자랑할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기 위하여서는 우리의 행위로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너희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기에서의 그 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모두 다 성령님을 그 안에 모신 사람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모셨다고 해서 모두가 다 성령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사느냐 하는 것은 완전히 두 가지 다른 문제인 것입니다. 성령은 받았지만은, 즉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성령을 받은 거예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은 아니에요. 그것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좇아 행하지 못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것이 갈라디아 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좇아서 사는 삶이 아니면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구원받고 거듭난 신자라 할지라도 육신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희가 만일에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서 너희의 몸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구원론에 관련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행하게 함으로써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셨지만은 그러나 모든 사람이 구원받은 그 시점 순간에서 보면은 다 동일하게 하나님으로부터 혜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부터 이제 모든 사람들의 삶의 영원한 삶의 수준이 천차만별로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기준점은 이 땅에서 성령을 좇아서 살았느냐 아니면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의 육신을 따라서 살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영원한 나라에서의 우리의 삶의 질이 천차만별로 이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냉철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말씀하신 내용이 아닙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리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약속하신 그 부분을, 즉 성령님을 너희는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이날에, 즉 오순절 날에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이미 공관복음과 요한 서신에 보면은 이미 성령이 임하였고 구원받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어요. 인류 이래로 죽었다가 다시 3일 만에 살아난 사람이 없습니다. 그것도 시체가 썩어서 몸에서 냄새가 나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시신이 스스로 자기의 능력으로 일어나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셨어요. 예, 이미 주님은 천국에 가셔서 당신의 그 보혈을 하나님의 그 제단에 쏟아 부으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보이면서 많은 말씀을 하시고 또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이제 막 승천을 하시려고 합니다. 제자들의 상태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 이 말을 전하지 않고서는 그들이 입이 근질근질하고 마음이 뜨거워서 어떻게 견딜 수가 아마 없었을런지도 모를 것입니다. 누구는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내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실, 내가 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모든 것들을 아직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해가 안 됐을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저런 말씀을 하실까? 그런데 주님께서 여기서 분명하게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 이후에야 너희가 나가서 전도도 하고 그리고 사역도 하고 그리고 내가 부활했다고 하는 것도 증거하라. 온 세상에 전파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서 하는 모든 인간의 활동, 그것이 설사 사역이고 전도라고 할지라도 거기에는 분명히 한계가 금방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공관복음서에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아서 임금을 삼으려고 했어요. 너무 많은 기적을 행하시니까, 예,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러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서 와, 저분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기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 줄 주님께서 아셨다 그 말이에요. 그 말씀을 우리가 좀 더 분석을 해보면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 사람들이 하는 모든 그러한 말들은 얼마 가지 못하는 거예요. 힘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것은 그냥 하나의 자랑거리에 불과할 것이고 잠시 후면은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 이 복음과 관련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없다고 하는 것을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오늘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등등의 이러한 십계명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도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자기의 인생을 던지고 이런 고귀한 삶을 사는 헌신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지 참 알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라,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지적인 날리지들이, intellectual knowledge들이 너무나도 많은 관계로 교육 수준이 높아져서 성경에 대해서 평신도도 예전과는 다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아니까 그것이 곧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라고 사람들이 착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즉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위로부터 능력을 덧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불순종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도적질을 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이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이듯이, 아니면 어쩌면 그보다도 더 신약시대에 주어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로 도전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이 많은 계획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떠한 계획보다도 가장 먼저 여러분의 삶에서 최우선순위로 둬야 될 것이 있다고 하면은, 아, 내년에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이러한 강렬한 열망이 여러분 속에서 용솟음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기서 9장에 보면은요, 성막 봉헌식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는 그 증표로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리고 불을 내려 주셨어요. 또 그런데 레위기서 10장에 가서 보면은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제단에 들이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아서 즉사한 이러한 비극이 나옵니다.
즉 당시에 하나님의 제단의 불은 하나님께서 위에서 주시는 그 불, 즉 성령의 불, 하나님의 영광의 그 불 말고는 불이 다른, 예를 들면 장작불을 한다랄지 아니면 무슨 석유를 갖다가 거기에다가 더 끼얹는다랄지 이러한 일체의 인간의 행위를 하나님께서 허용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역대하서 7장에 가서 보면은 솔로몬의 성전 헌당식이 있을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불로 그 제사를 흠향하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오순절 신약의 시대로 넘어갑니다. 여전히 그 당시에도 동물 제사가 여호와 하나님께 유대교에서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동물 제사에는 하나님께서 영광의 불로, 즉 광야 성막과 솔로몬 성전에서 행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대신 불의 혀 같은 것이 그들의 인간에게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바로 새 언약, New Covenant이죠. 신약입니다. 이 새 언약의 시대에 걸맞게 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차원의 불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는 동물 제사의 위에, 번제단 위에 임하였다고 하면은 이제는 그 불이 동물이 아닌 사람 위에 임했는데, 과거에는 동물의 몸을 불태웠다고 하면은 지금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그 심령 가운데에 바로 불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것이 오순절 사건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경은 그것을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 가운데에 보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위로부터 너희는 능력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는 바로 예수님 자신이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30년 동안 공생애를 사셨지만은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다고 하는 아무런 기록이 남지 않아요. 최초의 기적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세례, 요단강에서 그 침수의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올라오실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리셨고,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었습니다. 즉 성령의 충만함을 예수님이 받으셨어요. 그 후로 예수님께서 기적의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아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은 후에야 가서 전도도 하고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어 쫓고 그리고 죽은 자도 살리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내가 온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를 보낸 것이 아니냐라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대인은 너무나도 가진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자기의 인생을 계획하고 사업하고 모든 것들을 자기의 경험과 그리고 지식으로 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거듭 말씀합니다. 힘으로도 할 수 없고 자기의 능력으로도 할 수 없고 오직 여호와의 성령으로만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사는 삶을 간절히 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유다서 1장 20절에 보면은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만일에 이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깨닫는다고 하면은 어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어떤 얼마나 어려운 환경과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결코 우울증에 걸리거나 그것 때문에 depress 돼가지고 심지어는 자살에까지 이르는 이러한 일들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이 무엇인지, 즉 자기의 믿음 위에 서는 법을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모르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동분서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세울 줄 모르는 거예요. 다윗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자기 자신을 세움으로 말미암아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하려고 했던 그 순간에도 이제 힘을 입고서 다시 한번 지도자로서 우뚝 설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거룩한 믿음 위에 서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실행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설교 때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는 이 성령의 사역과 그리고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한 영광 가운데서 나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에 보면은 이제 떠나실 때가 가까이 되어서 내가 떠나가야 되겠다라고 하자 제자들이 근심합니다. 그들이 근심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 제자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분명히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즉 예수님은 자기가 죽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번이 요한복음 16장이 첫 번이 아닙니다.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만일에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에 그가 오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지금까지 가르친 것들을 다 기억나게 하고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그분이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를 원하지만 그러나 나는 떠나가야 된다. 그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지상에 계실 때에는 동시에 두 곳에서 존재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받은 이후로는 이제 성령을 받은 사람은 동시에 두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은 이제 온 천지에 다니면서 주의 백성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은 성도가 형통하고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머리로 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만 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 즉 영적인 충만함을 우리가 입을 때에 이러한 삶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새해를 설계하시면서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삶을 추구하시고 여호와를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분명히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도 살 수 없는 이 삶을 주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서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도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많기에 하나님을 온전히 간구하지 못하였던 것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가오는 새해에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서 나를 향하시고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방송을 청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새해 더욱더 건강하고 그리고 성공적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